안녕하십니까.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은 아, 경복궁입니다. 아, 경복궁에서 아, 북악산을 배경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제가 아, 종로구 삼청동에 있는 한국금융연수원에서 강의를 하고 귀갓길에 이곳 경복궁에 들렀습니다. <laughs> 자, 주변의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목소리도 높일 수 있고 마스크도 벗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자, 남쪽 방향을 찍고 있는데요. 어, 세종대로에 있는 어, 정부 서울청사입니다. 정부 서울청사 건물이 있고요. 그 너머로 외교부 건물도 있습니다. 어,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전방 한 십오 미터 지점에 경복궁역 오 번 출구, 경복궁역 오 번 출구가 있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경복궁역 오 번 출구가 바로 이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개나리와 벚꽃도 활짝 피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쪽 방향을 찍고 있습니다. 국립고궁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너머로 종로구 통의동의 아, 금융감독원 연수원에 아, 대통령 당선인과 인수위원장 사무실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북쪽 방향입니다. 아, 북쪽 방향 전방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 지점에 북악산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북악산, 청와대 뒷산이 있고요. 그 바로 앞에 청와대 본관 건물 지붕, 지붕이 보입니다. 아, 아, 초록색 지붕이죠. <laughs> 초록색 지붕. 청와대를 이제 블루하우스라고 하는데요. 어, 파랑색보다는 초록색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린하우스라고 <laughs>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초록색과 어, 파랑색의 중간 정도인데 좀 초록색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블루하우스가 아니라 그린하우스가 <laughs> 되어야 하지 않을까. 자, 저 청와대를 이제 용산 쪽으로 이전한다라는 게 이제 사회적 이슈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북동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경복궁의 에, 남서쪽 외곽입니다. 어, 저기 전방 한 칠십 미터 지점에 벚꽃이 활짝 피어 있어서 한복을 입고 삼삼오오, 어, 봄꽃의 향연을 추억의 사진폭에 담고자 하는 시민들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동쪽 방향입니다. 동쪽 방향에 이제 경복궁에 이제 시작되는 저 문이 보입니다. 어, 문이 화려하게, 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어, 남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남동쪽 방향. 남동쪽 방향에 어, 광화문이 있습니다. 경복궁의 에, 정남문, 정문이죠. 정문. 경복궁의 남쪽에 있는 정문, 광화문이 에, 보입니다. 아, 그리고 다시 남쪽 방향인데요. 아, 조선시대 한양 시절에는 아, 남쪽 방향에가 쭉 사람들 지나간 다음에요. 조선시대에는 이렇게 쭉 보면 그 원래 이제 위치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지금 보고 계시는 북동쪽 방향, 어, 경복궁의 남서쪽 외곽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 깊숙이 이제 경복궁, 임금님께서 기거하셨던 경복궁이 있고, 그 너머로 이제 청와대, 그 너머로 청와대 뒷산인 북악산이 있고요. 또 저쪽에 지금 어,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국립고궁박물관에 가려 있습니다만은 그 너머로 이제 인왕산이 있습니다. 인왕산. 어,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지금 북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경복궁 너머로 저기 북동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지점에 한국금융연수원, 종로구 삼청동에 한국금융연수원에서 강의를 하고 왔습니다. 그곳 종로구 삼청동의 한국금융연수원에는 별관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인수위원들과 실무요원들이 활동하고 계시고요. 어, 그에 반해서 지금 서쪽 방향 국립고궁박물관 뒤쪽으로는 종로구 통의동에 아, 금융감독원 연수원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통령 당선인과 인수위원장께서는 거기에 집무실이 있습니다. 자, 아, 예전에 이제 그 지금 비추고 있는 북쪽 방향의 청와대에는 본관이 있고 또 별관이 있는데요. 원래 이제 그 별관 자리가 아, 고려시대 때부터 이제 청와대의 그 유래가 있답니다. 청와대의 현재 별관 자리가 고려시대에는 어, 별궁으로 사용됐답니다. 별궁. 그 다음에 조선왕조에 들어서고는 이 경복궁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경복궁의 뒤쪽인 지금의 청와대 별관 자리가 어, 각종 어, 그 누각들이, 집들이 그 많이 지어졌답니다. 그러니까 경복궁의 부대 시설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들어와서는 그 별관 자리에가 그 조선 총독부의 총독, 총독의 관저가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해방 후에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는 그 별관, 청와대 별관 자리가 어, 경무대, 경무대 자리였고, 그 이후에 이제 청와대로 이제 바뀐 거고요. 그 나중에 또 이제 별관 말고 본관을 새로 어, 축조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쭉 이쪽으로 비춰보면은 그 다음에 어, 일제강점기에는 여기에 지금 어, 경복궁의 정남문인 광화문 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저기 광화문과 이, 어, 경복궁에 실제 들어가는 저 문 사이 이 공간이 폭이 지금 대략 한 칠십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요. 여기에 아, 조선 총독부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의 길을 꺾겠다라는 게 일제강점기의 일제의 전략이었다 보니까 조선의 정궁이었던 경복궁 앞에다가 아, 조선 총독부 건물을 지음으로써 조선의 길을 꺾어버리겠다, 뭐 이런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광화문 저기와 그 다음에 여기에 누각 사이에 이 공간이 폭이 한 칠십, 팔십 미터 되는데요. 여기에다가 조선 총독부 건물을 세웠었고, 그 다음에 해방 후에는 거기, 어, 조선 총독부 건물이 중앙청, 중앙청 건물로 이제 사용이 됐었다가 나중에 와이에스 정부인가 언젠가 그때 무렵에는 이제 그 국립, 어, 중앙박물관으로 또 사용이 된 거죠. 그러다가 한 지금부터 한 이십여 년 전인가 그때 국립중앙박물관을 아, 용산 쪽으로 이전하면서 아, 기존에 있던 구조선총독부 건물이자 구중앙청 건물이자 구중앙, 국립중앙박물관 건물을 철거를 한 겁니다. 일제강점기가 조선의 길을 꺾기 위해서 세워서, 세워놨던 조선 총독부 건물을 철거를 하고 지금은 공터로 남아있고, 광화문은 저렇게 복원을 시켜 놓은 겁니다. 광화문이 바로 경복궁의 정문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광화문에서 쭉 남쪽으로 보면 한양 도읍 시절에는 어, 이 지금의 세종대로, 세종대로의 시작이 지금 우측에 있는 서울종합청사인데요. 정부 서울청사죠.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뭐 세종문화회관도 있고 조선일보 본사 건물도 있고, 또 세종대로 건너편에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건물이 있고, 그 다음에 주한 미국 대사관이 있고, 그 다음에 쭉 뭐 동아일보 본사 건물, 뭐 서울신문 본사 건물, 그 너머로 서울시청 건물이 있는데요. 이 세종대로 좌우로 예전에 이제 육조의 관아들과 어, 사헌부 사간원, 또 <clears throat> 홍문관 삼사라고 하죠. 이러한 관아 건물들이 다 여기에 포진되어 있었고, 지금의 서울시청 자리에는 과거에 구한성부 자리가 있던 자리, 구한성부가 그 당시 한양, 한양을 책임지는 음, 그런 기관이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울시청의 전신인 거죠. 서울시청의 전신이 바로 지금 서울시청 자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 세종대로가 조선시대 때부터 여기가 주요 국가기관들이 들어서 있었던 자리인데요. 지금도 역시나 우리 대한민국 현 정부 하에서도 여기 보고 계시는 지금 정부 서울청사를 비롯해서 국가의 주요 행-, 기관들이 여기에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저를 비추겠습니다. <laughs> 자, 아, 주변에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자유롭게 유튜브를 찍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마스크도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좀 이따 사람이 접근하면 마스크를 쓸 계획입니다. 자, 아, 날씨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기온은 한, 한 몇 도 정도 될까요? 한 십, 영상 한 십삼, 사 도 정도. 어, 바람이 약간 불긴 한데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어, 뭐 한 일, 이 주만 하, 일, 이 주 전만 하더라도 이 시각 정도 되면 좀 쌀쌀하게 느껴지는 기온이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일 년 중 가장 좋은 계절인, 아, 사월, 사월 중에서도 사월 육일입니다. <laughs> 사월 육일 저녁 시간, 아, 기온이 그렇게 쌀쌀하지 않고, 아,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저녁 시간대입니다. 아, 자, 이동을 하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자, 남쪽 방향 정부 서울청사 건물입니다. 원래 윤석열 당선인께서 저기 서울청사 쪽으로 청와대 집무실을 옮기려고 하다가 보안 때문에 이제 용산 쪽으로 옮기는 걸로 이, 그, 바뀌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자, 저 성, 정부 서울청사 그 뒤쪽으로 아, 외교부 건물도 보입니다. 또 그 너머로 세종문화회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정부 서울청사 뒤쪽으로 이제 서울지방경찰청도 있고, 어, 우리나라 최고 로펌 김앤장 법률사무소의 건물들도 여러 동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 이 자리가 바로 과거에 아, 공, 조선 총독부가 있었던 자리인데요. 해방 후에는 중앙청으로도 쓰-, 쓰였었고, 그 다음에 국립, 에, 중앙박물관으로도 쓰였는데, 지금은 건물이 철거되고, 어, 광화문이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의 뒤쪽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광화문의 뒤쪽. 아, 제가 현재 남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서울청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북쪽 방향입니다. 자, 여기가 아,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이제 경복궁의 에, 에, 출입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흥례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흥할 흥자, 아, 애의 범절할 때 내자, 문문자에서 흥례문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경복궁의 주 출입문입니다. 흥례문. 아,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경복궁의 아, 본 출입문인 <laughs> 아, 흥례문 앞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흥례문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반대로 이번에는 남쪽 방향입니다. 아, 경복궁의 이제 아, 정문에 해당되는 광화문, 아, 광화문 빛광자에 아, 델화자, 아, 문문자 광화문 쪽을 남쪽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광화문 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서쪽 방향을 촬영하겠습니다. 서쪽 방향은 인왕산 쪽입니다. 인왕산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해가 서쪽으로 진 상태에서 역광이 잔영이 남아서 얼굴이 잘 안 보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서쪽 방향 인왕산 쪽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laughs> 자, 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동쪽 방향, 아, 동쪽 방향, 동대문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야간 개장을 하니까 지금 사월이라 이제 동절기는 끝나고 이제 하절기의 시작 시즌으로 봐서 그런지 지금 오늘 사월 육일인데요. 야간 개장을 하는 입장객들이 그 애매, 표를 그, 어, 구매하기 위해서 어, 긴 줄을 서 있습니다. 아, 야간 개장을 하나 봅니다. 야간 개장하면 이제 경복궁에 이제 야경, 그 조명을 밝히고 투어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야간 개장에 입장하기 위해서 그 시민들이 아, 긴 행렬 줄을 서 있습니다.
아, 저기에서 이제 표를 구매하면 이쪽으로 이동해서 지금 북쪽 방향 흥례문을 통해서 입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문을 지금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문을 닫아놨었는데 야간 개장을, 개장을 하기 위해서 문을 지금 열고 있습니다. 사극에 보면 조선시대 때 <laughs> 그, 그 수문장들이 문을 열고 닫는 게, 어, 연상이 됩니다. 자, 흥례문입니다. 아, 굉장히 높습니다. 아, 조선의 본궁이었기 때문에 어, 경복궁 굉장히 높게 느껴집니다. 아, 다 아시다시피 이제 경복궁 여기가 처음에 조선 왕조 초기에, 어, 그 정궁이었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케이비에스 사극 태종 이방원에 나오듯이 뭐 일 차 왕자의 난, 이 차 왕자의 난을 통해서 태종 이방원이 그 혈육들을 다 살생을 하면서, 어, 피를 받던 곳이라고 해서 태종 이방원은 이제 이 경복궁보다는 새로운 궁전을 지어가지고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 뭐 그런 생각이어서 창덕궁을 이제 짓게 된 거, 창덕궁을, 어, 건축하게 된 거라는 거 뭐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아, 지금 문이 활짝 열리니까 저기 안쪽에 건물도 이렇게 보입니다. 굉장히 멋있는 건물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흥례문 안쪽으로 또 건물이 또 들어서 있습니다. 아, 저 출입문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임금님이 사시는 저곳까지 가려면 <laughs> 엄청나게 많은 문을 통과해야 되고, 통과하는 그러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아, 임금의 암살을 막기 위해서, 경호를 위해서, 아, 이 임금께서 계시는 이 경복궁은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궁궐을 담을 넘었다 라고 했을 게 그 월담이지 않습니까? 월담했을 경우에는 바로 참살이 되는 <laughs> 참수형에 처하는 그런 형벌이 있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자, 예, 지금 흥례문, 흥례문을 통과 출입하고자 하는 이런 분들이 이렇게 출입객들이 이렇게, 예, 보고 계시고요. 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안에 저기 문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임금님께서 집무하셨던 뭐 근정전 뭐 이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어 있고, 저 너머로 이제 청와대 뒷산 북악산이 보입니다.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북악산이 이제 보입니다. 자, 자, 이번에는 남쪽 방향을 이제 비춰보겠습니다. 광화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흥례문에서 광화문까지는 칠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가 바로, 어, 조선 총독부 건물이 있었는데 지금 철거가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자, 경복궁 야간 개장을 위해서 지금 출입문 흥례문이 열려 있습니다. 아, 표를 구매하신 분들이 천천히 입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흥례문 보이시죠? <laughs> 흥례문의 입장객들 야간 개장에 맞춰 입장하시는 그 관람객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이제 광화문 쪽을 또 비추고 있습니다. 광화문. <laughs> 아, 이제는 바람이 좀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아까는 좀 시원하게 <laughs> 느껴졌는데, 어, 저녁이 깊어감에 따라 기온이 떨어져서 그런지 바람이 좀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손도 약간 시려운 것, 시려운 것 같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흥례문 입장하시는, 어, 관광객들, 경복궁 관람객들을 이제 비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하시는 분들, 자, 한복을 입고 이렇게 멋스럽게 연인끼리 또 가족끼리 에, 관광 투어하시는 분들이 보입니다. 자, 저 한복 입고 계신 분, 저기 위에 상의가 약간 바람결에 저 날리고 있는 거 느껴지실 겁니다. 저기 광화문 쪽에서 이쪽으로 오시는 저 여성도 치마가 약간 펄럭거리고 있습니다. 바람이 그 정도 불고 있다라는 겁니다. 약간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바람이 좀 붑니다. 지금. 아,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굉장히 쌀쌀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고 계시는 저분도 치맛자락이 날리고 있는데요. 바람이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자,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어, 수요일 저녁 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도, 어, 귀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오늘, 어, 조선왕조의 수도 한양의, 어, 중심에 있는, 어, 경복궁 바로 앞에 흥례문과 광화문 사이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광화문 앞에서 좀 찍어 보겠습니다. 광화문 앞에서. 자, 지금 남서쪽 방향, 아, 정부 서울청사 쪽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 아, 이 다, 지금 돌판 놓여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아, 지금부터 십이 년 전에 이천십 년도 시월 달에 이탈리아, 스위스, 프랑스 삼 개국 육 박 팔 일간 여행할 때 첫날 일정으로 로마, 포로 로마노 지역을 그 투어를 했었었는데요. 그때 로, 포로 로마노, 로마노라는 고대 로마 시절에 그, 어, 그 지역, 거기에도 길바닥 이렇게 판판한 돌로 잘 깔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주변의 저 국가 주변 지역을 다 복속 정복을 하고 그 길을 다 판판하게 깔아놨었기 때문에 이천여 년 전에 건설된 그런 도로인데도 어, 아주 튼튼하게 느껴졌고, 그 길을 통해서 군사들을 이동시키고 전차들이 이동이 돼가지고 고대 로마가 주변 국가를 정복하면서 세계 최강 국가로 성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북서쪽 방향 인왕산입니다. 인왕산 해발 삼백삼십구 미터입니다. 해발 삼백삼십구 미터의 인왕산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북쪽 방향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의 북악산, 청와대 뒷산입니다. 지금 비추고 있는 북쪽의 북악산이 지금 비추고 있는 북서쪽의 인왕산보다 한 삼 미터가 높습니다. 비슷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지금 인왕산 해발 삼백삼십구 미터, 또 이번에는 북악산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입니다. 야간 입장객들 꽤 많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을 해서 광화문의 정문에서 찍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에서 평일에는 아, 매시 정각에 경복궁 수문장 교대식을 하는데, 오늘은 이제 마감이 돼서 지금 일곱 시 가까이 돼서 그런지 에, 진행 요원들은 안 보입니다. 자, 이거 광화문, 광화문에, 에, 광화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광화문입니다. 광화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기 저 멀리 전방 한 백 미터, 한 팔십 미터 지점에 흥례문에서 제가 이곳 광화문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광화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광화문입니다. 자, 저를 비추겠습니다. 자, 광화문이 보이실 겁니다. 아, 경복궁의 정남문인 광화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경복궁의 정남문 광화문입니다. 광화문에서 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흥례문도 보이실 것 같습니다. 흥례문, 흥례문 쪽으로 아, 경복궁 야간 투어 입장하는 시민들도 보이실 겁니다. <laughs> 자, 이곳은 광화문입니다.
자, 이쪽 남쪽 지역으로, 어, 남쪽 지역 세종대로, 어, 여기, 어, 정부 서울청사, 그 다음에 외교부, 그 다음에, 어, 어, 세종문화회관, 조선일보 본사 건물이 쭉 이 오른쪽에, 어, 도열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종대로 왼쪽으로, 즉 동쪽으로죠. 동쪽으로는, 어, 문화체육관광부, 어, 건물, 그 다음에 주한 미국 대사관, 그 다음에 동아일보 본사 건물, 그 다음에 저기 서울시청 순으로 쭉 세종대로, 어, 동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광화, 저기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번에는 광화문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횡단보도 건너와서, 어, 북쪽 방향 광화문을 촬영하고 있고요. 광화문 저 문 너머로 이제 흥례문도 보입니다. 저 야간 조명이 켜져 있습니다. 흥례문. 자, 어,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심 지역, 어, 세종대로의 출발점, 어, 광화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날씨가 이제 좀씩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곳 경복궁의 정문 역할을 하는 광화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 광화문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오늘 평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이 층 버스도 지나갑니다. 이 층 버스. 아, 이 경기도 이 층 버스입니다. 감사합니다.